네, 안녕하세요. 청라 복합체육센터 구조 설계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김병준이라고 합니다. 처음 설계 배경을 보시면은 청라라는 지역에는 신도시로서 주변에 학교는 굉장히 많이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하지만 스무 개가 넘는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 있는 수천 명의 학생들을 전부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체육시설이 없다는 점으로 저는 이 지역에 접근을 하였습니다. 총 <clears throat> 조감도를 한번 보시면은 지하 이 층과 지상 사 층에는 슬래브 중심부에 기둥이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확대한 모습을 보시면은 최상층과 최하층엔 농구장과 수영장으로 이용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건물, 그 용도에는 중앙에 기둥이 배치가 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이 점을 생각하면서 설계를 수행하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자 저의 목표였고, 그 오른쪽에는 다음과 같은 평면도로 이 설계를 진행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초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 저는 각 층의 특수한 용도 때문에 내부에는 기둥이 배치가 될 수 없으므로 외부에 촘촘하게 기둥을 배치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설계를 시작하였습니다. 따라서 다음과 같은 단면도를 토대로 설계를 진행하였는데, 이렇게 설계를 진행하였더니 첫 번째로 대부분의 부재가 엔지가 났고 엔지가 나지 않은 부재도 각 층의 거더 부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외부에 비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기둥의 수를 줄이고 농구장과 수영장 층이 아닌 다른, <clears throat> 다른 층에는 기둥을 배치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수정을 진행하여 나갔습니다. 그렇게 해서 설계를 한 것이 이 모델인데, 이 모델을 보시면은 아직도 많은 부재가 엔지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<clears throat> 너무 넓은 면적과 그것을 받칠 수 없는 힘이 나-, 작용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타난 것이었다고 판단을 하여서 저는 마지막으로 수정을 한 부분이 층별 용도를 바꾸고 불필요하게 많은 면적을 조금 줄이자는 생각으로 십 퍼센트가량의 면적을 축소하여서 최종 수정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렇게 진행하였을 때는 비효율적으로 최하층과 중심부에서 빈 공간이 나타났던 것과는 달리 최하층과 최상층에 빈 공간을 줌으로써 조금 더 건물이 안정적으로 설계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고, 이렇게 진행하였을 때 모든 부-, 부재가 허용 응력 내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또한 이 설계를 진행하면서 사용된 하중은 보시면은 청라라는 지역 자체가 아직은 저층 건물이 많이 산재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점을 고려하여서 연직하중, 지진하중, 풍하중 등을 넣어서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. 해석 결과를 보시면은 에스에프디, 비엠디, 에이에프디 등을 보아, 위 세 가지 그래프를 보았을 때 농구장과 수영장에는 중간중간에 기둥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은 힘과 힘 모멘트를 받고 있었고, 저는 이것을 잡기 위해서 가장 <clears throat> 노력을 하여서 설계하였던 부분입니다. 다음은 풍하중과 <clears throat> 풍하중 X축, Y축의 각각의 변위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, 원래 풍하중에 대한 변위 허용 수치는 건물 높이의 오백분의 일입니다. X축과 Y축 각각 오백분의 일의 내에 들어와 있었고, 이 둘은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둘의 수치를 조합하였을 때도 허용 수치 안에 들어올 수 있는지 저는 이 점에 집중하여서 해석을 수행한 결과 모두 X축, Y축 최대의 변위가 발생하였다 하더라도 총 변위는 허용 수치를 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부재 설계를 진행하였는데, 설계의 기준은 케이비씨 이공일육을 수행하였고, 또한 철골 구조로 설계를 진행함으로써 각각의 부재 종류별로 모든 부재가 모멘트 그리고 전단력 등에서 <clears throat> 허용 수치 내에 들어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은 모든 부재가 허용 응력 내에, 허용 응력을 초과하지 않았다는 것을 한 번에 볼 수 있고, 저는 마지막으로 사용성까지 평가하면서 총 부재량을 계산하였습니다. 이렇게까지가 제 프로젝트였는데, 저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처음에는 교수님도 조금 어려운 <clears throat> 주제를 골랐다고 하셨었고 바꾸는 것도 어떻겠냐는 말씀까지 하셨었지만, 저는 제가 가장 흥미가 있고 자신 있는 해보고 싶은 설계를 진행하고 싶었기 때문에 많은 피드백을 받으면서 차근차근 진행하였던 결과로 이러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비정형 건물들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<clears throat> 응력이 어떻게 발생하고 그에 따라서 해석과 설계를 어떻게 진행하였는지 알아볼 수 있는 프로젝트였다고 생각하고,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